몽골 캐시미어 목도리 득템기, 고비, 에르딘, 직접 만드는 DIY까지 남녀노소 모두를 위한 따뜻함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몽골 고비 캐시미어 100% 머플러는 부드러운 감촉과 따뜻함으로 당신의 겨울을 포근하게 감싸줄 거예요. 커플, 친구, 가족에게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좋아요. 4위입니다. 몽골 고비 캐시미어 머플러가 특별 할인가로 부드럽고 따뜻한 오가닉 산양자수 목도리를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몽골 캐시미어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몽골 캐시미어 100% 삼각 머플러 스카프. 부드러운 촉감과 우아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겨울을 따뜻하게 감싸줄 거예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선물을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몽골 고비에르딘 캐시미어 100% 키즈 네키목도리, 부드러움이 가득, KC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32% 할인가로 아이에게 따뜻함과 스타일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몽골산 캐시미어 100% 실로 부드럽고 따뜻한 스웨터나 목도리를 직접 만들어보세요. 베이지, 빅 레드 두 가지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DIY를 즐길 수 있어요.